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지금 처음으로 사용해 보는 중입니다. 보면은 시, 실험 단계인데 마지막에 메시지가 이렇게 나왔네요. 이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은 생각을 계속 할 수 없다고, 그래서 강제 중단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에이전트를 다시 바꿔서 에이전트를 배포를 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를 사용하는 최적의 방법. 현재 작업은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시스템을 기존의 방법을 연구하고 분석한다. 그리고 이미지 시스템에 최적화하기 위한 를 한다. 그리고 효율적으로 이미지 생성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한 를 개발을 한다. 그리고 identify 모델들이 이미지 생성에서 가장 효율적이다. 그리고 특수한 용도 케이스로 GANs나 그리고 autoregressive 모델들이 이미지 생성에 가장 효율적인 케이스를 정의한다. 뭐 이, 이 정도네요. 저는 뭐 코딩이나 이런 용어도 잘 모르는 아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은 이미지로 내보낼 수도 있고 복사할 수도 있고 프로 내보낼 수가 있는데 프로 한번 내보내 보겠습니다. 프로 이렇게 날라왔네요. 내보내니까 프로 이렇게 한 장 반 정도의 분량으로 일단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한 장 반 정도가 나왔습니다. 일단 다운을 내가 받아놔 보겠습니다. 그냥 다시 지금 현재 에이전트를 여기서 내보내는 부분을 저장을 하고 다시 내보내고 다시 완전한 부분을 내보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먼트인데 아까 전에 중간에 제가 내보내가 그런데 좀 양이 늘었네요. 양이 많은데 이거는 이제 읽어봐야 되고 첫 시범적으로 사용해 본 겁니다. 이걸 계속 사용해 보려다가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하다가 영상 제작하고 뭐 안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이게 해외의 유튜브들 영상을 읽어보거나 이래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계속 질문하고 반복하고 repeat 하는 거죠. Repeat. 미드저니에 가면 repeat 기능이 있습니다. 에이전트 GPT, Auto 지피티라고 하는 이 부분은 사용해 보는 겁니다. 입력을 해서 결제 수단을 했는데 결제 수단 부분에서는 그렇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billing은 실적이 없고 사용 실적을 보면은 이렇게 백 달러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월 백 달러로 한도를 걸어 놨고요. 오토로 막 계속해서 무한 반복을 하면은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요건 폭탄을 맞을까 싶어서 사용량 설정을 해서 백 달러로 일단 제한을 시켜 놨고, 어, 지난 삼월 달에 시범적으로 가입을 해서 무료로 이용을 해보라고 십팔 달러 준 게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 한 번 제가 그 Stable Diffusion에서 연결시켜서 네트워킹으로 작업을 하느라고 한 번 사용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량이 영 점 영일 달러가 있고 베타 버전 신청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그 유료 사용자여서 그런지 로그인을 해보니까 로그인이 돼서 사용을 해보는 겁니다. 새로운 거를 추구를 하는데 뭐 크게 두려워할 것도 없고 개인정보가 노출이 된다든가 이런 게 두려울 수가 있는데, 작업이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를 사용하는 최적의 방법, 이렇게 결과물을 내놓으면서 작업이 추가되고 한 열 번 정도 반복을 한 것 같네요. 내가 사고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인공지능이 자동화 시켜줘서 사용해 봤습니다. 사용해보고 뭐 영어로 나오니까 한글이 되면은 좋기는 한데 작업 내용은 전부 영어로 나오는데 메뉴 한글로 나오는데요. 스스로 반복을 해서 인간을 대신해서 해주는 것 같아요. 한국의 미래 전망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인식하는 거는 한국어를 인식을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내용이 뭐냐면은 현재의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한국의 트렌드에 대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 그리고 잠재적인 미래 시나리오를 예측하기 위한 시뮬레이션과 통계적인 모델을 만들고 있다. 이에 대한 권고사항 뭐 이런 부분을 하겠다는 거고요. 일곱 가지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해서 작업을 사고하고 정의하고 이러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굉장하네요. 이 부분도 계속해서 이렇게 사고를 합니다. 열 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보면은 추천 제안하는 정책과 각각의 행동에 대한 전략, 그리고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서 정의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현재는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생성을 못한다. 저장을 하고 내보내기를 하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쭉 내려가 보면은 이러한 요인들을 기반으로 해서 정책 입안자와 비즈니스에 대한 권고사항 네 가지의 제언을 했습니다. 장 반 정도의 리포트를 썼습니다. 내가 목표만 정하면은 많은 프로세스를 얘가 해주고 나는 원하는 것만 입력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굉장한 거죠. 내일은 제가 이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구글에서 나와 있는 챗지피티 포 구글이라는 확장자도 비슷한 역할을 지금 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검색해서 나오는 부분까지도 검토를 해준 게 챗지피티 포 구글이라는 확장자였습니다. 근데 지금 초기 단계의 베타 버전인 단계에서 두 가지의 리포트를 줬는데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 어떤 결과를 가지는 건지 내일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이용자니까 이용자, 그래서 키를 넣고 해서 복잡한 과정이 아닐까 싶어서 쓰지 않다가 사용량을 제한을 시, 시켜놓고 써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사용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재미삼아서 즐겁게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 두려우시면은 카드 결제 시스템 billing을 등록을 하시고 그 사용량 제한이 있기 때문에 limit를 갖다가 뭐 한 십 달러 정도, 십오 달러 정도 걸고 제한을 시켜놓고 체험 비용으로 박물관을 가거나 놀이공원을 가도 만 원, 이만 원씩 내야 되니까 그 정도 비용을 뭐 지불한다 생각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은, 체험하는 쪽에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체험하는 모습을 그냥 그대로 담아서 보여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